네, 여기는 어, 경상북도 영양군 청기면 상청리, 어, 제가 태어난 곳입니다. 지금 할머니가 계시는 마을 어귀 골목길을 어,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이렇게 개울가가 있고 요즘 물이 얼마나 없네요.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네요. 여기 아름들이 아우, 집 앞에 정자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이 대추나무가 제가 어릴 때부터 참 이렇게 자랐던 여기 대추나무에 대추가 얼마나 많이 열리는지. 이야, 이 추석 때 오면은 대추가 그냥 주렁주렁 정말 아름드리 열리죠. 이제 참 이게 수십 년 된 돌담이네요. 제가 아기 때는, 어릴 때는 참 이 돌담이 아주 크게 보이는데 왜 이렇게 이게 작아 보이는지. 이게, 어, 여기가 우리 시골집, 아담한 시골집 할머니 집입니다. 네, 바로 우리 백 세 되신 우리 할머니 된다. 아유, 할머니 이름이 뭡니까?
어이?
할머니 이름이 뭐예요?
무슨 뭐이다.
구성만. <laughs> 오늘 손자, 손자 와갖고 기분 좋아요.
그래.
어, 좋아요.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 어? 오늘 불고기도 맛있고, 어? 참외도 맛있고, 체리도 맛있죠?
맛있어.
어, 원래, 원래 몇 살, 몇 살, 할매?
매산도 그것도 모른다.
어, 몇 살이고? 백 살 안 됐나? 구십, 구십구 세가? 맞지, 할매?
그래, 나도.
백 살인지 구십구 세인지. <laughs> 아, 우리 시골에 지금 아직까지도 그래도 정정하게 밭일도 하시고 요즘 또 조금 편찮으셔서, 그죠?
지나도 모른다.
음, 그래서 지금 잘 계신지 뵈러 왔는데, 어, 그래도 아직은 좀 건강을 유지하면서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할머니 건강을 바라보면서 오늘, 어, 즐겁게 좀 힐링하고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건강해야 돼요. 어?
알았습니다.
예. <laughs> 할머니 평소에 노래 좋아하지요? 좋아하자.
노래 좋아하다. 이제 다 아무 다 틀려서 다 알았어.
어, 그래도 생각나는 거 한 소절만 해봐봐. 여기 불혹의 명곡 최고령자, 최연장자로, 어, 이 손주가 올릴 테니까. 뭐 있지? 생각나는 거.
어? 해봐봐.
아, 그것도 몰라.
어? 해봐, 해봐.
아, 그것도 몰라, 이제.
자, 조금만 생각나는 것만. 자, 준비하고 계시네. 우리 할머니 입맛을 다시고 계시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뭐가 있어? <laughs> 자, 할락 말락 하고 있다. 해봐봐, 할매. 하나, 둘, 셋, 넷. 고향의 봄 해볼까?
아, 그것도.
나의 살던 고향. 아니면 교회, 교회, 교회 찬송가.
아야야, 아무것도 몰라.
그래? <laughs> 네, 우리 할머니는 아무것도 지금 노래가 기억이 안 난다.
전부, 전부 등신이가 다 되고, 나당 가는 것도 하나도 모르고,
아, 그랬죠? 그랬죠요. 아이고.
희한해져, 뿌래.
요즘 예배당 할머니 나가고 있나?
어?
예배당 나가나, 교회?
내가 삼주거리도 못 나가는 게 거의 교회까지 가네나.
어. 맞나? 그럼 목사님이 한 번씩 여기 집에 와서 예배, 예배 하나? 예배 드리고 하나? 안 해?
몇 번, 목사 몇 번 왔더만 내가 진래 안 나가 있겠네.
몇 번 오고. 어, 그래도 안 나가도 다리가 아파 못 가는데 여기, 음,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와서 예배 드리고 해야지 말이야. 내가 가다가 저 교회 들러갖고 목사님 내가 만나가고 한 소리 하고 갈게. 아, 자. <laughs> 건강하세요 이러면서 한마디 해줘봐. 자, 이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할머니, 어, 백 세 할머니가 우리 젊은이들한테, 어, 잘 살아라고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빠이빠이 하면서.
빠빠이 하면서.
어, 건강하세요. 이렇게. 자, 빠빠이 손, 손 올려갖고. 건강하시라고, 자. 건강하세요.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